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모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10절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땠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그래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의 큰 긍휼과 큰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셔서 구원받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또 하나님의 어떤 큰 은혜로 우리가 예수를 만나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세 번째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5절, 7절, 8절 세 번 나옵니다. 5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은혜로. 7절의 하반절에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라. 풍성한 은혜라고 합니다. 8절의 상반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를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으니, 은혜란 말이 세 번이나 등장합니다. 은혜란 사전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연이나 남에게 받는 고마운 혜택입니다. 성경적인 은혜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죄인이라서 도무지 받을 자격이 없는 인간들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입니다. 하나님의 호의는 하나님의 친절하고 좋게 생각하는 마음과 행동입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고 그 죄로 인해 진노를 받아야 할 대상이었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참으로 불쌍히 여기사 큰 긍휼을 베풀어 주셨고 큰 사랑, 아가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과 행복, 유익을 위해서 희생하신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그럼에도 불구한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죄인이고 예쁜 거 잘난 거 하나도 없는 도무지 은혜 받을 자격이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까지 값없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는 율법을 행함도 도를 명상함도 수양을 쌓거나 선행과 공로를 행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받고 살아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거저받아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가족들, 가정교회 식구들, 친구들, 주위 사람들에게 조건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되어서 친절하고 좋은 마음으로 호의를, 은혜를 베풀어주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와 내 가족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사람들, 다른 사람들, 상대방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고 하나님의 큰 은혜가 알려줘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리고 증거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만나 구원받았습니까? 세 번째는 큰 은혜고 네 번째는 큰 자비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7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라 하십니다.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자비란 사전적인 의미로 사랑하고 불쌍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의미는 불쌍히 여겨 가장 소중한 것을 상대방에 주는 구체적인 사랑의 행동이 자비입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잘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돈 뺏기고 얻어맞아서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종교 지도자, 저명한 인사인 제사장과 레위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보고 피하여 갔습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은 고통에 빠진 이 사람을 나몰라 하지 않고 크게 불쌍히 여겼습니다. 상처를 싸매어주고 치료해 주었습니다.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었습니다. 필요한 돈까지 주면서 끝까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주면서 구체적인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자비를 베푼 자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크게 가엽게 여기사 가장 소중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아낌없이 저와 여러분의 주신 그것이 바로 큰 자비의 행동입니다. 예수님 또한 허물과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늘의 영광 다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인간들과 똑같이 33년간 사시다가 갈보리 십자가 언덕 위에서 저와 여러분 온 인류의 죄의 짐을 대신 지고 피 흘려 고통당하면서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 내어주는 자비를 실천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의 큰 자비는 십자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우리가 죄짓고 못났음에도 연약함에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끊임없이 불쌍히 여기시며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큰 자비를 받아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 사람들, 주위 사람들, 더 나아가 상대방의 고통과 아픔을 피하거나 무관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불쌍히 여기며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은 못 줄지라도 내게 적어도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주는 사랑의 행위가 바로 자비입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어땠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이 세상의 풍조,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의 큰 긍휼하심, 큰 사랑하심, 큰 은혜 베푸심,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받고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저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면 되는 것입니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자비로 예수를 만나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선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10절에 보십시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믿음과 선행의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모습은 죄를 안 지려고 노력하고 종교심을 높이고 선행을 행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인간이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해 저주와 심판, 지옥에 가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인간의 공로나 업적, 선행을 자랑하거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님의 은혜, 주 예수님의 공로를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은 먼 미래에 죽고 난 후 천국에서만 받는 것이 아니라 현재도 벌써 구원을 받고 앞으로도 계속 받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마치 파손된 배가 구조선으로 옮겨지는 것 같습니다. 파손된 배, 침몰한 배에 내버려 두면 그대로 침략하여 다 죽게 됩니다. 그러나 구조선이 도착해서 파손된 사람들을 구조선으로 옮긴 것입니다. 구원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저 멀리 있는 육지까지 도달해야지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 예수님 인해 죄로 인해 마귀로 인해 파손되어 멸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 예수님이 구조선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이 구원의 완성은 배가 육지에 안전하게 도착해야 하듯이 우리가 천국에 이르는 순간 완성된 것입니다. 다시금 구원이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 큰 긍휼, 큰 사랑, 큰 은혜, 큰 자비를 주 예수님 안에서 다 받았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목적과 존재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해야 합니다. 선한 일, 선행은 구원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고 의무이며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하심이 목적입니다. 인간은 창조주가 아니라 만들어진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만들어진 존재기에 만드신 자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구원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에게는 선이 없다는 것입니다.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 성경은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3장 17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서 3장 23절에 모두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또 마태복음 19장 16, 17절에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인간 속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의 구원, 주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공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자는 내 안에 누가 존재할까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그분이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내가 착한 일을 해야 선을 행하는 것이지만 가장 근본적인 선은 무엇일까요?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큰 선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는 것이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나를 위해 살았는데 이제 내가 예수님 만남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산다면 그것이 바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서 평생 죄만 짓다가 다른 사람에게 고통과 상처만 주다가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웃에게, 상대방에게 피눈물을 나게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출생해서 죽을 때까지 늘 남에게 신세와 폐만 끼치다가 끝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고통은 주지 않지만 그 대신 오직 자신과 자신의 가족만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건지 압니다. 혼자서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은 돼지와 다를 바 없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입니다. 구원받은 모습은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아라 주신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 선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선입니다. 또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것도 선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도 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와 말씀에 충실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긍휼과 사랑과 자비 베푸는 것도 선행에 포함됩니다. 시편 37편 3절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 땅에 살면서 많은 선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늘의 상급이 됩니다. 또 자손이 잘 되는 복을 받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잠언 3장 27절에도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푸기를 아끼지 말며. 그러니까 내가 베푸는 것이 아끼지 않고 베푸는 것이 선이라고 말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6절에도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니라. 하나님은 예배의 제사도 기뻐하시지만 내가 예수를 만나 변화되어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나눠주는 그 삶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 제사, 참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 10절에도 우리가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만 우리는 선을 행하고 낙심합니다. 또 죄를 짓고는 죄책감을 가집니다. 성경은 죄를 지었으면 회개하고 용서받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랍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내가 선을 베푼 것이 다 돌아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 열매를 거두겠지 내가 선을 행하는 것이 안 돌아오는 것 같지만 다 돌아옵니다. 악을 뿌려도 악이 돌아오고 선을 뿌려도 선이 돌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내게 주어질 때 다음에 선을 행해야지, 차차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형편이 나중에 해야지 못합니다. 지금 못하면 나중에 못합니다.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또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선을 행하면서 낙심하지 말고 모든 이에게 베풀어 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모습으로 허물과 죄로 죽고 세상의 풍조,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 육체의 욕심만을 따라 살아가시겠습니까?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 위해 살고 선을 행하시면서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의 큰 긍휼하심, 큰 사랑, 큰 은혜, 큰 자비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 또한 내 공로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 큰 자비를 받은 자로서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오직 예수님 만나 구원받은 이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그리고 내게 주어진 삶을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죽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어려운 것도 예쁜 것도 잘난 것도 없는데 행한 것은 죄밖에 없음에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의 큰 긍휼하심, 큰 사랑, 큰 은혜, 큰 자비로 구원받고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자비를 받은 자로서 나도 은혜와 자비를 베푸며 하나님과 예수님에 의해 살고 내 남은 생에 악을 행하기보다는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감으로 하늘의 상급과 주님께 칭찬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선을 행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 또한 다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이요 하나님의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